자, 아주 자세 나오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편안한 차. 자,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자, 에쿠스는 검정색이 거의 많기 때문에 요런 색상이 훨씬 더 귀합니다. 자, 은회색 계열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주 뭐 광빨 그대로 살아있고요. 물론 뭐 오늘 제가 광택을 냈습니다만 원래 가져왔을 때부터 차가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네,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자, 에쿠스 차량이고요. 매장에 오시면 삼백구십구만 원짜리부터 있어요. 이 차는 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예, 할인된 금액 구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자, 썬팅이라든지 옆쪽 커튼이라든지 전좌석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오인승 모델 보고 계십니다. 발 매트 쪽, 예, 뒷자리 쪽 시트 모습이고요. 자, 아, 이게 지금 뭐 시트 쿠션도 굉장히 편안하고요. 승차감도 편안하고, 제가 이거 지금 시운전해서 내려왔는데 눈 감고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은 뭐 S클래스 마이바흐인지 벤틀리인지 어, 롤스로이스인지 모를 정도로 승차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S클래스 부럽지 않은 대한민국의 자존심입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뒤에 모니터 이렇게 잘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뒤에 화장 거울, 예, 전동 시트, 예, 이쪽에서 다 작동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뒷자리 쪽까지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자, 리어 커튼 다 잘 작동하고 있고요. 올리실 수도 있고요. 이제 이쪽에서 이쪽 버튼도 이렇게, 예, 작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올려내시면은 여기 세 분까지 타실 수 있는 오인승 모델이고요. 자, 뒷자리에도 송풍구 이렇게, 예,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컵홀더, 예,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안쪽에 이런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아, 모니터가 있으니까 확실히 차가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laughs> 훨씬 더 좋아 보이고 좋습니다. 실제로도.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위에 알칸트라 소재로, 고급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예, 대한민국의 명차 에쿠스 차량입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우리 당근카는 에쿠스 맛집이고요. 에쿠스 좋은 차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차는 신형 에쿠스, 신형 에쿠스 중에서도 후기형 모델입니다. 이천십사 년형 모델이고요. 예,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예, 신차 출고 금액은 뭐 일억 원 가까이 했던 차량인데요. 오늘 뭐 십분의 일 금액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천십삼 년식부터 이게 모델이 살짝 바뀌죠. 실내라든지, 어, 바뀌는데 이 후기형 모델을 많이들 선호하시고요. 후기형부터 금액이 조금 많이 좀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전기형 모델도 지금 뭐 삼백구십구만 원부터 있고요.
예, 사백구십구만 원, 오백구십구만 원, 육백구십구만 원 쭉 있고요. 그 다음에 에쿠스 리무진도 지금 두 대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큐구백 리무진도 두 대 들어와 있고요. 예, 이큐구백 삼십팔, 그 다음에 오 점 영 모델까지 대형급 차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대형차 맛집이고요. 자, 오늘 소개하는 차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이천십사 년형 십팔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한 차량. 자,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자, 수수료 없는 차량 오늘 천구십구만 원에서 자, 백만 원 할인해 드립니다. 예, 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앞쪽 헤드라이트 굉장히 화려하죠. 자, 앞쪽에 세로 그릴 굉장히 웅장하죠. 깨끗합니다. 일칠일공 번, 예, 에쿠스 차량이고요. 예, 전방 카메라, 자, 에쿠스 엠블럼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검정색 대비해서 관리하기 굉장히 편하고요. 예, 지금 뭐 광빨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물론 뭐 광을 제가 가져와서 오늘 상품화를 한 차량이긴 합니다만 광빨이 그대로 살아있고요. 휠만 약간의 스크래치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휠만 약간의 스크래치 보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예, 도장 상태도 깨끗하고요. 예, 썬팅 상태도 깨끗하고요. 자, 옵션 안 되는 거 없이 예, 캐치 부분이라든지 예, 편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휠만 약간의 예, 스크래치 살짝 있습니다. 자, 후측면 모습이고요. 자, 뒤에 에쿠스 마크. 자, 크롬 라인 보세요. 반짝반짝 빛나죠? 자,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자, 에쿠스도 급이 있습니다. 싼 차는 뭐 육천만 원대 후반부터 있죠. 이 차는 예, 리무진을 제외한 가장 비쌌던 예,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자, 반짝반짝 빛납니다. 자, 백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예, 매장에 오시면 뭐 검정색은 가장 흔한 게 검정색이에요. 예, 오히려 이렇게 은회색이나 이런 색깔이 굉장히 귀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후기형 신형 에쿠스, 예, 백만 원 할인해서 자, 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에쿠스 옆모습이고요. 운전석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압축 도어는 네 개 모두 정상 작동 잘 하고 있고요. 아주 짱짱합니다. 네, 앞쪽에도 마찬가지고요. 자, 도어 캐치, 예, 그 다음에 크롬 몰딩, 썬팅 전부 다 깨끗한 상태에 예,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여기 예, 이렇게 있고요. 전동접이 각도 조절, 후측방 경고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메모리, 예, 캐치 부분, 스위치 버튼 전부 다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수납 공간, 주유 버튼, 렉시콘 사운드 있고요. 자, 시트 보세요. 시트 깨끗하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조작 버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후측방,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브이디씨, 뭐 피씨디 버튼, 예, 파킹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열선 핸들 있고요. 주행거리는 십팔만 팔백구십사 킬로미터, 십팔만 팔백구십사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핸들, 예, 가죽 모습이고요. 예, adaptive cruise control, 예, 차선 이탈 기능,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죠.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까지, 그 다음에 버튼식 스타트 버튼, 예, 공조장치, 오디오 장치, 그 다음에 aux 단자, 유에스비 단자, 그 다음에 변속기, 예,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버튼이고요. 자, 키는 여기 에쿠스 키 두 개 모두 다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방 카메라, 에어쇼바, 리어 커튼까지, 예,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십이 볼트 양쪽으로 있고요. 재떨인가요? 에쿠스 재떨이는 확실히 고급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walk-in, 예, 이렇게 작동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안쪽에, 아, 이거 설명서 보증서. 이, 야, 이거, 이거, 그냥, 이거 뭐죠? 가죽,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요것만 따로 무슨 가방으로 써도, 예, 포켓으로 써도 좋을 만큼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예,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여기서 커튼 이렇게 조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위에 알칸트라 소재로 모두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와 센터 fascia 쪽 모습이고요. 사실은 이게 이제 저희가 신형 에쿠스 중에서도 전기형과 후기형이 있는데, 확실히 이 후기형으로 오면은 약간 좀 더 세련미가 있어요. 전기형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금 올드하고 약간 뭐 촌스러운 느낌이 살짝 있는데, 이렇게 오니까는, 어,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세련미가 있고, 그 다음에 그 핸들 요 스티어링 휠 느낌도, 어, 그 전기형에 비해서 전기형은 좀 많이 무거워요. 후기형은 조금 더 부드럽고 조금 더, 어, 고급스러운 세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이 굉장히 무겁지 않으면서도 안정감 있는 고급스러운, 어, 이것도 마찬가지. 아까 승차감도 뭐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뭐 S클래스와 뭐 모를 것 같다고 했는데, 이 핸들 느낌도 마찬가지입니다. 핸들 느낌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눈 감고 핸들 돌리라 그러면은 에쿠스일까 S클래스일까 모를 정도로 정말 대한민국의 명차 맞고요. 자, A필러 쪽 앞유리 쪽 모습입니다. 자, 우리 당근카는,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 에쿠스 맛집입니다. 에쿠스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이큐 구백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리무진도 여러 대 들어와 있고요. 예, 에쿠스 저렴한 거는 삼백구십구만 원부터 있고요. 지금 뭐 칠 시리즈 S클래스, 어, 칠백만 원대, 뭐 육백만 원대, 육백만 원대, 칠백만 원대, 팔백만 원대 쭉 있고요.
자, 지금 뭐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오늘 칠월 구일인데요. 아, 아, 뭐 날씨도 더운데 차 사러 갔다가 허탕 치고 땀 흘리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간혹 보입니다. 예, 단지 내에서도 이렇게 좀 언쟁하고 시비하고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신데, 예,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검증된 업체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뭐 오늘도 그러니까 중고차가 하자가 없으면 좋겠습니다만, 저희도 뭐 꼼꼼히 점검을 해서 판매한다고 하긴 합니다만, 오늘도 뭐 하자 처리를 많이 했는데, 알페온, 알페온 뭐 팔자마자 뭐 수리해야 된다 그래서 그때 수리비도 한 백만 원 정도 다 해드렸는데, 오늘 또 문제가 돼가지고 강원도로 여행을 가셨는데 차가 어, 멈췄다 그래가지고 이제 견인해가지고 봤더니 그 겉벨트가 끊어졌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강원도에 있는데, 예, 그건 원래 저희가, 예, 그것까지 저희가 수리를 해서, 예, 끝까지 제가 책임, 책임집니다. 도의적인 차원에서 책임질 건 지고, 또 안 되는 거는 못 해드려요. 예, 저희가 도의적인 차원에서 이거는 해줘야 된다라는 거는 저희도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 사비를 탈탈탈 털어서라도 해드리는데, 그 이상 것을 요구하시는 분들은 그건 좀 힘들, 수, 힘들 수가 있으니까, 그러나 저희는 끝까지 제 차량에 한해서 제가 뭐 판매한 거에 대해서는 불편을 드리지 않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뭐 만족도 있는 그런 업체는 어디든 없습니다. 그리고 하자가 없는 중고차는 어디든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하자율을 최대한 줄이고 혹시라도 하자가 발생이 됐을 때 하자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 예, 그게 관건이겠죠. 예, 우리 당근카에서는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에게 불편함 드리지 않고 최대한으로 좋은 차 에이에스 해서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자, 이 차는 삼천팔백 씨씨 브이식스 지디아이 엔진이고요. 자, 십팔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한, 예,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자, 엔진 사운드도 굉장히 좋고요. 예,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동안에 보증이 되는 안전한 차량이고요. 자, 차는 뭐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래쪽 전방 레이더, 그리고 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일억 원에 출고됐던 차량 오늘 십분의 일 가격에 백만 원 할인해서 십분의 일 가격에 예, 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자, 앞쪽에 휠은 깨끗한데 뒤쪽은 살짝의 스크래치 보이고 있고요. 자, 십삼 년식부터 이렇게 시-, 신형으로 계기판이라든지 변속기라든지 세련미 있게 변화를 주고 있고요. 자, 압축도 정상적으로 네 개 모두 잘 작동하고 있고요. 자, 뒷자리 쪽 후석 모니터까지 연결해서 쓰실 수가 있고요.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뭐 커튼이라든지 다 들어가 있는 오 인승 모델입니다. 예, 뒤쪽에도 압축도 정상 작동 잘하고 있고요. 자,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인데요. 굉장히 깨끗하고 널찍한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이고요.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어요. 자, 또 앞쪽도 짱짱합니다. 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오늘 천구십구만 원에서 백만 원 할인된 금액, 어, 구백구십구만 원의 최저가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